두둥실 떴어요.
다 잠수하고 있어.
저기 완도대교가 보이네요.
그냥 앉아서 편안하게 찍어.
완도대교가 보여요.
응.
응. 완도대교가 보이고.
저기까지 차들이 됐네.
아, 응.
배 탈라고 저기다 댔나 보다.
아, 완도대교 저기 쭉 가면 서울 가죠.
응, 서울 가는 코스. <laughs>
아, 한 번씩 서울 가면 이제 뭐 서울에서 못 살겠어요. 공기도 나쁘고 주차 문제도 있고.
답답. 주차 문제도.
아주 극악스러워.
응, 병적으로 그랬어.
우리 세입자 저기 거짓말 치는 거 보고 내가 극악스럽더라고.
응.
Y기업 때 매수당한 세입자가
양심 불량.
거짓말을 하는데 아주, 아, 저 터진 입으로 인간이 저렇게 거짓말 심하게 할 수 있구나.
인간이길 포기했지.
완전히 예, 99%를 거짓말하는 거예요. 처음부터 끝까지.
양심이 없어. 양심 별로.
우리 저 Y기업이 우리 하수인들, 우리 세입자들 가지고 장난 안 칠 때는 우리 세입자들이 우리